에프엑스 이것의 역함수를 지엑스라. 그러니까 요, 여기 x에 신경을 쓰면 안 된다고. 이거 x 표시되어 있는 건 뭔 뜻이냐면 이렇게 하거든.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 equal y가 돼 있잖아. 여기가 있으면 꼭 이게 역함수라고 했지. 왜? 그럼 여기에서 있잖아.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주면 요래 돼. 지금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역함수를 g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렇게 gx 이렇게 돼. 여기 x가 돼 있는 이유는 y는 x까지 대칭을 시켜서 되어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우리가 함수가 x에 대칭이 된다고, 대칭이 된다고 했을 때 원래 이제 문제 순수하게 구하라는 거는 뭔데? 이게 이제 역함수지. 역함수. 역함수 g prime 삼을 구하라는 거는 뭐지? 여기 삼을 찾아가지고 뭐지? 여기서 여기서 dx분의 dy를 구하라는 거거든. 그런데 요 그래프를 이렇게 대칭시킨 그래프를 그리기가 거의 어렵단 말이야. 어려우니까 우리는 본래 함수 있지. 에프엑스, 에프엑스 내에서 역함수를 처리를 해야 되겠다. 에프엑스 내에서 역함수. <clears throat> 그럼 이렇게 대칭을 안 시키고 어떻게 할 수 있느냐면 사실은 역함수를 지엑스를 했으면 요렇게만 보자. 그러니까 y에다가 삼을 넣어준 거라니까. 뜻인지 알겠나? 봐봐. 역함수 y 요렇게 보고 요 x 돼 있어도 y로 고쳐. y로 고쳐가지고 요렇게 놓고 있잖아. 요거 미분한 거는 dy분의 dx, 즉 f prime y, 즉 역함수 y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이제 y 자리에 뭔데 삼을 따라서 여기 어딘가에 y축이 있다고 봤을 때 y축이 있다. 요 지점이지. y가 뭐일 때 삼일 때 <clears throat> 미분을 해주면 돼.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dy 요, 요 위에 관계 dy dx dy g prime 삼은 dy dx에서 있잖아. y equal 삼을 넣어주면 된다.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본래 함수가 y는 에프엑스니까 여기서 보면 뭘 해줘야 되냐면 dx가 밑에 내려온다고 했지. 그러면 dx분의 dy분의 일이 되겠지. 그러면 이때는 y 값 대신에 뭔데 x 값을 y가 삼일 때 y가 삼일 때 요 x 값을 넣어줘야지 dx분의 dy 이게 따라서 y가 삼일 때 요 x 값을 찾아야 된다. 그럼 삼이 되게 영이네. 영. 원래 요, 요 축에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영이라고 하자. 따라서 이거 영을 넣어주면 되겠지. 그러면은 써주면 이거는 뭐가 되지? f prime 영을 넣어주면 되겠지. 이거 미분해가지고 영을 넣어주면 된다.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. 따라서 f prime 제로가 되면 영을 넣어주면 이가 되겠지. 따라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. 따라서 이분의 일. 자, 정의역이 요럴 때 요 함수 역함수를 gx 할 때, 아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거 시험에 백 퍼센트 봐봐. 이거 역함수를 에프엑스가 탄젠트 이엑스거든. 이엑스 역함수를 이제 지엑스를 할 때 g prime 일을 구하라고 했지. 이것도 보면 아, 탄젠트 함수 요렇게 안 생겼지만 원래 요렇게 생겼다 가정하고 그냥 문제 풀자고.
그럼 여기 어딘가에 이제 또 x축이 있겠지. 그럼 이제 y축이 있다고 봤을 때 이거 보면 탄젠트 이엑스. 그러면 아까하고 또 prime 지엑스인데 x 이거 말했지. 우리는 뭐 x가 될 때는 y는 꼭 x에 대칭을 시켰을 때다. 대칭을 시키기 전으로 돌아가자 이 말이야. 왜냐하면은 에프엑스 그래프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대칭을 시켜주면 요것에 대칭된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지. 이거 역함수 못 구하잖아. 그럼 이제 prime 일을 구해야 되거든. 그러면 y가 있잖아. Y가 일일 때 x값을, x값 찾으면 된다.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g prime 일은 여기 되니까 원래 이제 dy분의 dx를 해야 되겠지. 그런데 dx가 밑에 내려오면 dx분의 dy 이렇게 되겠지. 이때 뭐 y가 일이 될 때의 x가 그러면 그러면 탄젠트 뭐 일이 될 때는 이엑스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. 요 범위에 사분의 파이가 되니까 x 팔분의 파이가 되겠지. X는 팔분의 파이. 그러면 탄젠트 이엑스를 미분해가지고 x equal 팔분의 파이를 넣으면 되겠지. 즉 f prime x 미분해가지고 x에다 팔분의 파이만 따라서 f, 에프엑스를 탄젠트 이엑스 돼 있으면 요걸 미분을 해주면 얼마다? 탄젠트 미분하면 뭐가 된다? 시컨트 제곱 곱하기 이 안속 미분하고 이를 붙여줘야 된다지. 그러면 팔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봐봐, 제곱 이엑스니까 뭐냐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. 시컨트는 뭐 역수였더라? 코사인 뭔데 사분의 파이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보면 되겠지. 루트 이분의 일이잖아. 제곱하면 이분의 일 되니까 이가 되니까 사가 되겠다. 알겠지?